옛날 구월산 기슭 용산리라는 곳에 큰 가뭄이 들었다. 일 년 내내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으니 논밭의 곡식은 타 죽고 땅은 갈라지고 우물마저 말랐다. 사람들은 떼죽음을 당하거나 고향을 등지고 떠났다. 그러나 연기서라는 총각만은 남았다.
선조들의 뼈가 묻힌 땅인데 어찌 떠나리오.
총각은 산에 올라 나무를 팔고 짐승을 잡아 팔며 하루하루를 근근히 버텼다. 늦은 봄이었다. 총각이 산에 오르니 나뭇잎마저 누렇게 타들어가고 있었다.
이 일을 어쩐단 말인가.
가슴을 치며 한숨을 쉬는데 뒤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먼지 구름이 일더니 누런 비단옷을 입은 귀공자 하나가 다가왔다. 귀공자는 고개 숙여 인사했다. 총각은 당황하여 땅에 엎드렸다.
황송하옵니다. 비천한 농군에게 인사를 하시다니.
일어나시오. 나는 양반이 아니라 이 산을 지키는 산신령이오.
총각은 더욱 놀랐다. 산신령이 입을 열었다.
그대에게 부탁이 있소. 내일 아침 해 뜨기 전에 이 못 두 개를 저 봉우리 두 곳에 박아 주시오. 그러면 큰 부자가 될 것이오.
산신령은 누런 못 두 개를 주고 사라졌다. 총각이 집에 돌아오니 허름한 오막살이는 사라지고 기와집이 서 있었다. 방마다 쌀과 돈이 넘쳐났다.
꿈인가?
총각은 잠도 이루지 못하고 새벽에 산으로 올랐다. 동력이 붉어질 무렵 봉우리에 올라 못을 꺼냈다. 그런데 숲속에서 처녀 하나가 슬피 울고 있는 게 아닌가.
아가씨는 누구시오?
저는 이 봉우리를 지키는 산신이옵니다. 그 못을 박으시면 악한 가뭄용이 살아나고 저는 죽게 됩니다. 제발 박지 말아주십시오.
처녀는 애원했다.
그대가 저를 살려주신다면 일생토록 그대의 아내가 되어 행복하게 해드리겠나이다.
총각은 못을 집어던졌다.
에라, 나 같은 농군이 부자가 될 일도 아니거니와 어찌 불쌍한 처녀를 죽이리오.
처녀는 웃으며 사라졌다. 집에 돌아오니 기와집은 사라지고 다시 오막살이었다. 문을 여니 그 처녀가 방긋 웃으며 맞아주었다. 총각의 가슴에 따뜻한 정이 흘렀다. 처녀는 진수성찬을 차려냈다.
재물에 눈이 어두워 하마터면 저 처녀를 죽일 뻔했구나.
총각은 정말 행복했다. 가난해도 이 처녀와 손잡고 살면 부럽지 않을 것 같았다. 첫날 밤이 지나고 닭이 울 무렵 처녀가 말했다.
그대에게 부탁이 있나이다. 날이 밝기 전에 이 못 두 개를 첫째와 셋째 봉우리에 박아 주십시오. 박지 못하면 저도 그대도 복수를 당하게 됩니다.
처녀는 못 두 개를 내밀었다. 총각은 봉우리를 향해 올랐다. 셋째 봉우리에 때 아닌 꽃들이 피고 새들이 울었다. 해가 뜰 무렵 총각이 못을 꺼내는데 기침 소리가 들렸다.
여보게, 내 말 한마디만 듣고 받게.
돌아보니 흰 수염을 가슴까지 늘어뜨린 노인이 서 있었다.
무슨 말씀이신지 어서 하십시오.
노인이 수염을 쓸며 말했다.
나는 이 봉우리를 지키는 백룡이네. 자네가 만난 황룡과 청룡은 날마다 나와 싸우느라 자네 마을에 비를 내려주지 못했네. 그래서 가뭄이 들고 대죽음이 난 것이네. 자네가 나를 도와줘도 황룡처럼 부자가 되게는 못하고 청룡처럼 아내를 줄 수도 없네. 그러나 다달이 약비를 내려 해마다 풍년이 들게 할 수는 있네. 자네 마음대로 처신하게.
노인은 흰 못 개를 쥐어주고 사라졌다. 총각은 도끼를 내려놓고 생각했다.
아, 내가 무슨 짓을 할 뻔했는가. 황룡과 청룡의 꾀임에 넘어가 저만 아는 속물이 될 뻔했구나.
총각은 처녀가 준 못을 멀리 던졌다. 마음이 가벼워졌다. 산을 내려오니 처녀는 간데없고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총각은 옷이 젖는 줄도 모르고 비를 맞았다. 타들어가던 곡식이 살아나고 누렇던 나무들이 푸르게 물들었다. 사람들이 기운을 되찾았다.
재산이 탐나고 아내가 그리워 그들 말대로 했다면 이웃들을 모두 죽일 뻔했구나.
총각은 백룡이 준 흰 못 두 개를 황룡과 청룡이 사는 봉우리에 박았다. 젊은 양반과 어여쁜 처녀로 둔갑했던 두 용은 아름드리 구렁이가 되어 쓰러졌다. 절기마다 비가 내리고 샘에서는 맑은 물이 솟았다. 그때부터 이 고장은 가뭄도 홍수도 모르고 풍년이 들었다. 사람들은 세 용이 싸우던 산이라 하여 산 이름을 삼룡산이라 했고 마을 이름도 용산리라 불렀다.